전 세계 건배 인사 몇 개나 알고 계신가요? 이젠 짠 말고 다른 것도 외쳐보세요. 한국 짠! 소주잔 딱 부딪히며 전국민 공통 코드. 미국 Cheers! 가장 보편적인 건배 인사 어디서든 통함. 프랑스 Santé! Santé 건강을 위하여란 뜻. 눈 마주치는 거 잊지 마세요. 독일 Prost! 건배 후 잔 바닥을 테이블에 툭 치는 것도 전통. 일본 乾杯 잔을 비운다는 의미. 상사보다 먼저 마시면 안 돼요. 스페인 Salud! 건강을 기원하는 인사. 웃으면서 외쳐야 진짜 스페인 감성. 중국 干杯 완샷을 뜻함. 안 마시면 예 아님 주의. 러시아 За здоровье. 당신의 건강을 위해 술잔은 보드카입니다. 이탈리아 Cin cin 간단하면서도 로맨틱한 이탈리아 감성. 그리스 Yamas 뜻은 우리의 건강에. 시끌벅적하게 외치는 게 포인트. 같은 술도 인사가 다르면 기분도 다르죠? 당신이 가장 마음에 든 건배 인사는 뭐였나요? 댓글로 외쳐주세요. 오늘도 알딸딸 cin cin Santé Cheers!